나는 두부들이 어디 갔을 때 뭔가 방송을 보러 온다거나 카페에다가 소식을 올려준다거나 그러면은 기분이 좋았어. 두나야 나 여행 가서 내일 뭐다, 두나야 나 예비군 가서 뭐다 이랬는데 못 온다고 하고 항상 오더라고. 치, 이 자식들 두나밖에 모르고 두나 없이 못 사는 녀석들 이러면서 기분이 좋았어. 무조건 두나를 봐야만 해. 왜? 두나 헛짓거리 할까봐 감시하는 거야? 두부들 귀여워? 두부가 두부 귀엽다고 하는 건 좀 뭔가 인정해주고 싶지 않은데? 두나 바보들? 아, 근데 또 이렇게 막 두나밖에 모르는 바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. 얘는 천재여가지고 아는 게 엄청 많더라고. 옆집 미소녀도 알고 뒷집 미소녀도 알고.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은 거야? <laughs> 견식을 넓혀야 그래? <laughs> 이 천재 두부들. 약간 딸바보 딸천재 요런 느낌인 거지?